안녕하세요.
내리자마자 바로 카메라 들이대네. 아, 아, 은평구 오랜만에 오네.
대, 대피로 왔습니다.
아, 나 안방에 온 것 같아. <laughs> 어,
<laughs> 아니, 오는데 뭐 내비가 필요 없더라고요. 일로 가면 된, 차선까지 정해주시더라고요.
어,
네, 일로 가면
인간 내비.
어, 어, 눈 감고 오겠어 이제.
된다.
아,
<laughs>
오늘은 어떤 일로 은평구로 오셨는지?
그 제가 또 피엠을 하고 있잖아요. 뭐 시공사가 피엠은 알아서 잘 해주고 있긴 한데, 뭐 가봐야 또 시공사들이 긴장하고 잘한다고. 그리고 좀 임박한 현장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보려고 왔고, 은평구로 오려고 한 게 아니고 피엠 하는 데를 한번 가보자 했는데 <laughs> 은평구에 많아. 본의 아니게 은평구에 오게 됐고, 차가 크잖아. 또 서울에서 이렇게 현장 다닐 때 또 경차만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회사 다니면서 부동산 투자할 때 타고 다녔던, 지금은 피디님이 타고 있는 이 차를 갈아타서 한번 갈 건데, <clears throat> 기아 자동차에서 만들 수 있는 최상위 플래그십 차를 타다가 이제 최하위 엔트리 차를 약간 극과 극 체험도 같이 한번 해보는.
살짝 걱정돼요.
왜?
삼 주 동안 저 차를 안 끌었거든요.
아, 그래? <laughs>
<laughs> 그러면은 현장에 얼마나 자주 오세요?
아, 내 건물에?
네.
안 와. <laughs> 원래는 한 달에 한 번 고지서 가지러 올 때, 그 다음에 세입자 갈아 낄 때, 이제 갈아 낄 때도 난 안 와. 그래서 거의 안 오고. 근데 요즘에는 우리 피디님이 여기 다 고지서도 갖다 주니까, 나 이거 얼마 만에 왔지? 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은데?
황금 스토리 찍을 때가 마지막 아니었을까요?
황금 스토리 그거 더울 때 찍지 않았나? <laughs> 비번이 뭐였지? <laughs> 강의를 지금 한 지 이 년 차 됐는데 다음 주에는 이십일 기가 개강을 합니다.
네.
근데 그 중에 이 기 수강생, 그 다음에 삼 기 수강생 한 분, 두 분, 십오 기 한 분이 또 땅을 샀어요.
두 분.
네 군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이거 포르쉐 이 열 같은데요? 야, 포르쉐 아니냐 이거? 야, 이거 벨트 매주지. 야, 죽을 수도 있잖아 이거 사고 나면.
소리는 안 나는데.
아, 소리 났나? 안 매도?
제 차는 열세 살이거든요. 운전석 안전벨트 안 매도 소리 안 나요. 키도 아직도 돌리는 거.
아, 골동품을 타고 다니네.
<laughs>
어.
그런 질문 많이 해요. 임장모신이 대체 누구냐?
음.
정체가 뭐냐?
그 임장모신님 은근 좋아하는 사람 많더라. 목소리 멋있다, 키 크다, 잘생겼다.
저는, 저는 그거밖에 기억 안 나요.
이...
영상이 더 낫다.
아니 근데 얘가 수강생이에요. 수강생인데 강의 들을 때는 완전 찐따였거든? 그 사진 그 첨부해봐. 그 우리 <laughs> 종강 때 찍은 거. 가끔 이렇게 어?
힘을 안 주고 온 거죠. 힘을 안 주고 다녔죠.
네.
수강생 하다가 어떻게 이렇게 같이 일하게 되신 거예요?
제가 이제 정규 강의를 할 때 그 한 기수가 보통 한 이삼십 명 되거든요.
네. 네.
강의를 하면서 과제를 줘요.
네.
과제. 잘하는 분들을 제가 엠브이피를 한 명 선정하거든요. 그래서 수업 태도나 출석률, 그다음에 과제 수행 잘한 분을 선정을 해서 그분들한테 이제 소정의 상품이랑 같이 식사도 하고 뭐 이런 거를 해드리는데, 그동안 이십 기까지 했으니까 거의 한 엠브이피가 이십 명 정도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히든싱어 이런 거 보면 연말이나 이럴 때 왕중왕전 하잖아.
왕중왕전. <laughs>
역대 엠브이피를 제가 한번 다 찾아봤어. 그분들이 했던 자료까지 다 봤어. 옆에 있는 임장머신이 내가 수업했던 거를 가장 잘 이해를 하고 있고, 숙제나 이런 것도 이제 가장 잘했지. 아, 물론 다 잘했지만 그 여기 좀 젊고 좀 빠릿빠릿하더라고. 머리가 잘 돌아가. 그 이후에도 이제 계속 땅 찾아오는 걸 봤을 때 분석하는 관점이나 이런 게 그래도 좀 너무 띄워주는 것 같은데 오늘.
아니, 그러니까 갈구기로 하셨잖아요.
아씨,
<laughs> 그리고 제가 지금 휴직 중이라 놀고 있어가지고.
아, 그렇지.
네.
같이 처음에는 공투를 해보려고 그랬어. 자금도 좀 있었고, 그때 또 내가 받은 물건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 투자 물건은 날라가고, 또 본인이 또 경매로 건물을 하나 낙찰 받았더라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뭐 또 뭐 같이 이제 이렇게 일해보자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지.
잘 굴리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뽑으신 거 아니에요?
갈구기 좋더라고. <laughs> 나는 이제 우리 피디님이랑 매니저님도 있지만 실력도 중요한데 뭐라 인성이라고 해야 되나? 뭐 말하면 내가 갈구기 편한 약간 그런 사람이 <laughs> 그런 거지. 뭐 일 잘하는데 막 싸가지 없고 막 그러는 것보다는, 뭐 그렇다고 부족하다는 건 아니지만.
아니, 정리하면 부족하다고 들립니다.
아, 그래?
아,
오늘 또 날씨가 임장을 한 날마다 이렇게 추운 거예요.
아침에 날씨 딱 켰더니 영하 칠 도 나오던데요?
아니, 나는 아까 케이 나인 탈 때는 안 추웠는데 모닝 타니까 발 시렵냐?
어, 저도 날씨.
어.
<laughs>
아니, 우리 안대장 티비의 안대장은 나랑 동갑이거든. 근데 그 친구는 돈을 잘 버니까 직원들 막 차 사주더라고. 케이 세븐 막 이런 거 있잖아.
벤츠도 뽑아주고 막 그러지 않았나요?
아, 벤츠 얘기는 그만해.
아, 알겠습니다. 근데 저희는 유튜브 월 수익이 팔만 원이었나요?
어, 팔만 원이어가지고 차는 못 사주고 내가 마시는 차는 사줄 수 있어.
어...
<laughs> 나랑 일해보니까 어때? 그래서
사실 휴직을 한 이유도 음. 해보고 싶은 거 좀 마음껏 해보자. 더 늦으면 못할 것 같아서. 음. 재밌습니다. 유튜브 촬영도 재밌고 투자나 사업 관련해서 배우는 것도 많아가지고 음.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했다고 너무 씨발 입 바른 소리 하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잘해. 아, 왜, 왜, 왜 갑자기 막 뭐.
없을 때, 아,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너무. <laughs> 여기는 지금 십오 기 수강생인데, 그 제가 강의하면 피엠을 웬만하면 하지 말라 그래. 뭐 피엠비 좀 돈 벌 수 있으니까 좋긴 한데, 제가 강의하는 목적은 수강생분들이 저처럼 직접 해보면서 그런 찐 경험을 많이 얻는 거를 이제 원해서, 피엠 맡기면은 아무래도 저나 시공사가 좀 케어를 많이 해주니까 편하긴 한데, 이제 그래도 불구하고 웬만하면 이제 혼자 해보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분은 전라도 광주에 거주하는 분이야. 서울에 꼭 투자를 하고 싶대. 그래서 남자분인데 서울에 계셨으면 분명히 혼자 하실 정도로 굉장히 적극적인 분이었어요. 근데 광주에 계신다고 하니까 내가 안 도와드릴 수가 없겠더라고. 그래서 피엠을 무조건 하겠대. 그렇게까지 하는데 내가 싫어 이럴 수는 없잖아. <laughs> 그래서 저랑 같이 일하고 있는 시공사 또 땅주 찾아오거든요. 지금은 임장머신이 찾아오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같이 일하는 시공사가 땅을 찾아줬어요. 그래서 그 시공사가 여기 땅을 찾아줬고 검토를 했는데 제가 봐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이 땅을 계약하셨고 건축 허가도 끝났어요. 그래서 요거 지금 촬영 시점이 이월인데 다음 달에 잔금을 치면 아마 철거하고 착공을 하지 않을까.
여기는 이제 육 호선 구산역에서 한 도보 팔 분 거리에 있는 데고, 대지 사십칠 평 십억에 매수하셨더라고요. 평당가로 보면 한 이천백만 원? 굉장히 싸게 산 것 같고, 도로는 뭐 폭 제가 재보진 않았는데 사 미터로 무난해 보이고, 원룸 열여섯 개로 건축허가를 받으셨고, 공사비가 대략 십억 정도, 부대 비용이 한 이억 정도 해서 총 사업비는 이십이억 정도 들어가고요. 전세를 잘 맞춰서 만약에 풀피 목적으로 내가 좀 적극적으로 전세를 놓겠다 라고 하면 한 풀피가 한 이억 언저리는 되지 않을까.
음, 반지하가 있어요, 이거는. 그래서 굴토심의하고 착공하면 보통 한 이, 삼 개월 뒤에 하니까 유월에는 착공하지 않을까. 그러면은 빠르면 연말에 준공이 되면 세입자들이 이제 들어오는 시기가 일, 이월이 그래도 좀 있거든요. 좀 시장이 풀리면 전세가 좀 맞춰진다고 하길 바라고 있고, 자본금이 일단 묶이지 않는 게 이제 중요한 것 같고, 반지하 같은 경우는 이제 월세로 놔야 되니까 그 월세로 이제 이자 정도 감당을 하고 나머지 자본금을 최소한으로 묶이게 하는 컨셉으로. 여기 또 이제 지티엑스가 뚫리잖아. 그때 또 시장이나 정권이 어떻게 될지 또 모르지만 그래도 일단 조금 싸게 샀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요즘 평균 전세가가 얼마 정도예요?
원룸 하나가 여기가 몇 평이더라?
육 평 될 거예요. 꽤 크게 잘 빠졌고 그 정도면은 그래도 일억 사천은 무난하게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치. 또 은평구 전세시에 여기 또 다 있잖아요. 여기 또. <laughs> 제 거가 육 점 중반대가 한 일억 오천 받아요. 그래도 일억 사천이면 받지 않을까.
다음 현장으로 이동해 볼까요?
다음 현장 가보시죠.
네.
네.
아, 여기도 리마인드 또 해놔야지.
벼락치기 하는 거 아니야?
아, 제가 원래 전화번호도 되게 잘 외우고 숫자도 되게 잘 외웠는데 삼십 중반부터 잘 안 외우는 것 같아요.
어.
요새 잘 생각이 안 나요. 대표님은 안 그러시나요?
필요한 건 다 하지.
<laughs> 이렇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니, 입금되면 암기가 되더라고. 어.
아, 입금이 되네요. 어떻게 근데 오랜만에 은평구 오셨는데 좀 마음이 편안하신가요?
편하기도 하면서 지겹기도 해. <laughs> 아무래도 수강생분들이 강사가 했던 테크를 그대로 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죠. 근데 이제 나는 꼭 은평구가 아니어도 된다. 더 좋은 데도 많잖아. 그냥 서울에 신축해서 뭐 전세를 놓든 뭐 매각을 하든 월세 놓든 해보셔라 이렇게 강의하는데,
근데 그럼 수강생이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대표님은 다른 데 어디에 해보셨어요? 은평구에만 세 개 해봤습니다.
그럼 네가 은평구만 했으면 은평구가 좋은가 보네 하고서는 초반에 강의하고 일 년차 동안은 나 때문에 수강생들이 몰려가지고 부동산에서 황금돼지가 누구냐고 막. 근데 다른 데를 안 봤던 건 아니야. 구로랑 저기 수유동, 뭐 중랑구도 보고 처음 프로젝트를 여기서 하니까 계속 하게 되더라.
네.
여기서 경험이 중요한 게 내가 그냥 공부로 안 거랑 경험에서 안 거랑 아예 그게 달라. 그냥 뼈에 새겨버려. 확실히 더 감이 빨리 오거든요. 또 내가 여기 부동산 사장님들이랑 친해지잖아. 여기 부동산 사장님들이 또 네이버에 올리기 전에 나한테 먼저 연락 준다고. 그런 거 보면 또 계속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
지난번 여기 촬영 왔을 때는 골조 중이었는데.
응. 그렇지. 골조 끝났는데 벌써 끝났네. 어. 아, 여기는 이제 우리 삼 기 수강생 분인데, 이분은 그 미국의 부동산 중개 자격증을 갖고 계신 분이에요. 대단한 분인데 직장 다니다가 이제 신축해야겠다고 하셔가지고 부부가 같이 신축을 하시는 거고, 이 땅은 이제 북도로예요. 북도로인데 그 삼십삼 평이라서 땅이 좀 작죠. 내가 일 호기가 이제 이십구 평이었거든요. 근데 거기는 층에 이렇게 원룸을 두 개를 놨는데 여기는 좀 작게 해서 층당 방 세 개로 해가지고 반지하부터 삼 층까지 열두 개 원룸으로 이렇게 어, 구성을 했고,
총 열두 개. 근데 땅을 진짜 싸게 사셨어요.
그러니까 역과의 거리가 조금 멀긴 한데 삼십삼 평인데 오억 오천. 그러니까 어, 공사비는 그래도 땅이 작아서 공사비 좀 적을 것 같지만 한 칠억에서 팔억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천칠백이 안 되거든요.
부대 비용 하면 한 총 사업비는 한 십오억 정도 들었을 것 같고요. 주차도 일부러 한 대로 끊어서 하시고
음. 그래서 여기도 발코니 확장을 최대한으로 해가지고 주차를 한 대로 끊어야 사업성이 나오는 토지여가지고 그렇게 했고, 다만 이게 아쉬운 게 북쪽으로는 괜찮은데 동서 남쪽이 다 인접대지랑 인접해 있어. 그러다 보니까 요즘 그 건축법 강화돼가지고 방화창 이슈가 있어요.
방화창.
그래서 불이 났을 때 번지지 않게 인접대지랑 가까이에 이제 붙어 있으면은 그 창문을 일반 유리가 아니고 방화유리로 해야 되는데, 그거를 방화유리를 한다고 공사비가 이건 좀 많이 늘어난 케이스라서
음.
가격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요?
뭐 한 두세 배 차이 날걸? 창문이 한두 개가 아니니까 한 일억 가까이 들었을 거예요. 몇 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점 중에 하나는 지하를 안 파는 방안은 어땠을까?
응.
좀 요즘 추세라면 사실 요런 토지는 그냥 일 층 근생으로 빼고 어차피 사 층 안 깎일 것 같으니까 그렇게 가는 것도 좀 공사비를 아끼는 방향이지 않았을까?
그치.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반지하는 넣었지만 요건 다락방 같은 경우는 쾌적하게 잘 나와.
아, 다락방은 완전히 풀로 썼더라고요.
네. 그치. 그래서 요거는 이제 준공 끝났고 가구 지금 들어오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내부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방이 한 오 평, 어, 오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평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딱 오.
그래서 이제 여기가 화장실이죠. 보일러실이 안에 있어요. 여기 이제 세면대랑 샤워실이 있고, 그리고 이것도 이제 휴지도 여기 매립형으로 잘 해놨네. 어, 나와요. 어, 안 들어가 이거. 야, 이거 여기 이제 삼 층이죠, 삼 층. 이제 다락방이 이제 같이 있는 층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서 여기 내부가 좀 좁아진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막상 위에 공간까지 같이 보면은 훨씬 쾌적해. 여기 이제 다락방은 이제 여기 천장을 못 올리게 돼 있죠. 그래도 여기 창문도 있고 거의 원룸 하나 크기가 나와요. 이제
밑에보다 면적이 거의 비슷한 것 같네요, 진짜.
면적, 바닥 면적만 보면 비슷해. 천장이 좀 낮을 뿐이지 거의 그냥 두 배로 쓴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비록 이제 바닥 난방은 안 되죠, 여기는. 그래서 히터라든가 이런 거를 좀 많이 두는 추세인 것 같고, 지금 본인 키 크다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아니야. 대표님 앞에서 저 자세를 유지하고 있는 거야.
더 저자세로 한번.
<laughs> 현장을 딱 보고 나왔는데 바로 앞에 또 다른 수강생분의 현장이.
어. 그래.
<laughs>
그래서 여기는 같은 현장 소장님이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같이 이제 관리를 한 적도 있었죠. 그 저 건물이죠, 아까 봤던 데가. 봤던 저 건물인데 이제 바로 앞에 삼 기 수강생분이야. 근데 이분도 여자분이고 저분도 여자분이라서 둘이 맨날 모임하면 맨날 같이 나오시더라고. 거의 비슷하게 했는데 여기가 뭐 조금 이슈가 있어가지고 좀 늦어졌는데 여기도 이제 좀 있으면 끝날 것 같아요. 여기는 땅이 몇 평이지?
땅이 오십육 평이고요.
봐야겠다. 커.
여기도 땅을 진짜 싸게 사셨어요. 평당 이천. 그래서 십일억 이천, 딱 이천만 원 카드.
공사비는 거의 한 십억 가까이 들었고, 주차가 세 대여서 아마 반지하랑 일 층이 주차 때문에 조금 이렇게 들어간 게 있고, 이 층부터는 좀 이렇게 나왔죠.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입체감이 있고.
여기가 대지도 크고 방도 다섯 개로 안 쪼개고 네 개로 쪼개가지고 방이 거의 칠 평대더라고요.
아,
뭐 공간은 굉장히 쾌적하지 않을까.
저번에 촬영하러 왔을 때 이거 나대지였는데, 와, 씨, 나대지.
저 자세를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낮은 지역에 서 있어.
낮은데. <laughs>
어, 그래서 <laughs> 경각심이 없구나.
구독자분들 중에 그런 질문도 한 번씩 하시거든요. 재학님은 경매로 해서 입찰을 하셨지만 신축을 해보신 적이 없는데 이렇게 잘하실까?
아, 저도 강의 수강을 할 때 그 종강하기 전에 땅을 계약하는 게 목표였어요. 첫 주 강의 듣고 나자마자 땅을 찾으러 다녔거든요. 두 번이나 계약을 파토를 당했습니다. 아무튼 신축 경험은 없죠. 낙찰받은 건물 명도도 다 됐고 리모델링도 한 절반 정도 돼서 이제 임대 맞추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금이 어느 정도 회전되면 올해 중순에는 프로젝트 하나 시작해보는 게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그 전에 다른 부동산 투자는 어떤 거 해보셨어요?
일반적인 주거용 부동산 투자는 다 해본 것 같아요. 분양권, 그냥 일반 아파트, 오피스텔 이런 것들은 다 해봤고요. 사실 부동산 투자 전에 <laughs> 주식 코인 해서 뭐 벌기도 하고 많이 다시 잃기도 하고 결국 부동산으로 다시 와서 <laughs> 부동산 투자에 요새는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건물 지어보는 걸 작은 거부터 해보고 규모를 키워가면서 해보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이 친구는 해보지도 않았는데 검토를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마치 지가 해본 것처럼 그래서 눈만 높아져가지고 소규모 필지를 보면 아주 그냥 성에 안 차요. 어.
기계적으로 하게 되고 저번에 연남동 임장 때 그러셨잖아요. 가슴이 안 뛰어요. <laughs>
옆에서 지금 내가 뭐 방배동까지 강동구에 뭐 빌라 하지, 최근에 뭐 또 딴 데 또 이제 큰 것도 하나 계약을 했거든요. 뭐 그런 거 옆에서 하는 거 보니까 뭐 이런 거 뭐 눈이 차겠어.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또 약간 욕심 부리다가 고생 좀 한번 하지 않을까.
어느 순간 유튜브에 얘가 안 나온다 그러면 골로 간 거지 뭐. 아, 여기는 이제 그 이 차선 도로가 있는데 여기 바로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마을버스를 타면 연신내역까지 금방 가거든요. 정류장에서 바로 들어오는 요 골목이 있어요.
요 앞에 바로.
진짜 마을버스 정류장에서 진짜 한 열 걸음?
네.
여기는 이제 건물 바로 뒤에도 원룸이 있어요. 원룸이 있어서 여기 임대가를 다 확인하시고 아마 여기를 땅 사실 때 참고를 하셨고, 여기 보면은 사실 경사가 좀 있는데 아까 우리 들어왔던 골목이 남쪽이야.
음.
일단 남쪽에 도로가 있지. 서쪽에 지금 주차장이 있죠. 북쪽에도 인접 대지는 있는데 건물이랑 바로 이렇게 붙어 있진 않아 가지고 동쪽만 저렇게 빨간 주택이랑 좀 겹쳐져 있어요. 그냥 이렇게 좀 돼 있어. 그러니까 여기는 방화창이 한쪽만 하면 되는 거야.
음.
그거는 조금 운이 좋았던 케이스고.
사십일 평인데 일단 땅을 칠억에 사셔서 거의 천칠백만 원대거든요. 굉장히 잘 사신 것 같고, 어, 남도로 땅이다 라고 하면은 보통은 좀 불리한 경우가 많은데 또 주차 한 대로 끊어가지고 잘 하신 것 같아요. 좀 사실 사십 평대 대지에서 주차 한 대 현장은 거의 못 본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발코니 선수 건축사분이 붙으신 게 아닐까.
좋네.
복도가 조금 길긴 한데 그래도 면적으로는 오 점 오 평?
오 점 오 평? 어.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인접대지랑 막 그렇게 붙어있지 않아가지고 그래도 답답하진 않네요.
그러니까. 어, 올라갈까?
그래서 이 땅은 역세권은 아닌데 일단 아무래도 조건이 좋은 것 같아요. 아까 뭐 방화창도 그렇고 마을버스 정류장도 바로 앞에 있어서, 그다음에 그만큼 어 역세권이 아니어서 땅값이 싸서 여기 건축비도 한 칠억대로 어 뭐 원가가 한 십육억 되지 않았을까.
칠억대로 제가 알고 있어요.
역세권이 아니라 그래서 뭐 임대가 전혀 안 나가거나, 물론 임대가가 조금 빠질 수는 있겠죠.
제가 되게 일억 천, 이천으로 잡아서 계산해도 풀피도 한 일억 정도는 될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강의 듣는 분 중에 임장머신한테 땅 받아가지고 건물 짓는다고 하면서 이제 도와달라고 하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가끔씩 소개하면서 이제 체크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아무래도 제 강의다 보니까 은평구에 이렇게 많이 했는데 다른 지역에도 건물 짓는 분들 많아요. 그 다음에 꼭 피엠을 안 하더라도 뭐 여기저기 짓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 뭐 기회 되면 한번 유튜브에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멋진 산 view 보면서 끝낼까요?
아, 이거 북한산인가? 아, 네.
<laughs> 네.
북한산 밑에 있으니까 안방이 온 것 같다. 중앙생들 건물 짓는 현장에 있어서 왔는데 온 김에 연신내 로데오 거리도 한번 둘러보려고 한번 와봤어요. 여기 은평구에서는 또 가장 상권이 가장 발달되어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 해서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신내는 보면은 은평구의 가장 상권이 강화된 이제 지역인데, 이제 불광역이랑 연신내역이랑 투탑이야, 투탑. 이제 더블 역세권이고 육 호선이 올가미처럼 이렇게 돌아가요. 삼 호선은 이제 고양시에서 들어오는 사람들도 많아. 연신내역에는 또 아시다시피 지티엑스도 뚫리죠. 삼성역, 서울역까지 바로 갈 수 있는 공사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이제 지적도로 보면은 주변에 다 상업지고 그 인근에 바로 준주거 지역이 조금 붙어 있어요. 여기가 이제 대조동이고 여기가 이제 갈현동이고 여기가 이제 불광동인데, 불광동은 북한산 산으로 올라가는 지역이고 도로를 보더라도 약간 정비가 되어 있지 않고 좀 고바위도 많고 해서 여기는 소규모 디벨로퍼들이 오기에 조금 애매하다. 이제 대조동이랑 갈현동은 나름 좀 정비가 되어 있고 필지도 네모 반듯하고 어, 재개발보다는 이렇게 단독으로 개발되어 있는 디벨로퍼들이 오기엔 여기가 좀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근생을 지으려고 하면은 상업지는 여기인데 사실 상권 자체는 여기 로데오 거리라 그래서 여기 갈현동 쪽 쫙 퍼져 있고 위로 올라갈수록 좀 주택가로 점점 이제 옅어지는. 그리고 오늘은 이제 온 김에 로데오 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지티엑스 A 노선이 들어오는 또 여기여가지고 지하철 공사를 하고 있어요. 바로 앞에가 이제 연신내역이고 이쪽이 이제 갈현동인데 여기가 바로 앞에가 이제 로데오 거리라 그래서 거리가 한 두 개, 세 개가 완전히 이제 핫하고 거의 뭐 상권은 여기 다 밀집되어 있다고 볼 수 있지. 상가를 볼 때 나도 뭐 잘 모르는데 김종렬 쌤 강의 들어보면 지하철역 입구랑 이제 요런 거 따지시더라고요. 딱 아니나 다를까 지하철역 바로 앞에 파리바게트가 딱 바로 있네요, 여기. 그래서 여기 지금 이제 지티엑스 공사하고 있는데 공사 중이어가지고 연신내역 입구 하나가 여기가 폐쇄돼 있어요. 폐쇄돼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나오려는 분들이 반대편 이제 입구로 나와가지고 길을 건너야 되는 상황인데 나중에 다 완공이 되고 입구가 어떻게 뚫리냐에 따라서 A급 입지가 바뀌지 않을까.
그래도 제가 알기로 여기 파리바게트랑 베스킨이 전국 매장 매출 일, 이 등을 다투는 곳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음.
요 역사 공사 시작하기 전에. 그래서 얘네들도 이제 공사 끝날 때까지 버티고 있는 게 아닐까.
여기는 딱 봐도 주택가인데 상업지랑 붙어있는 이종 일반이거든요. 그 다음에 연신내역이고 로데오 거리 상권이 좀 넓게 좀 퍼져 있어가지고 주택가인데도 불구하고 간판이 많아. 여기가 지금 낮이라 그런데 저녁 되면 또 사람 되게 많아요. 뭐 연남동 뭐 홍대 그런 감성은 좀 아닌 것 같아. 그냥 신천? 힙하진 않아. 그냥 토하고 뭐 비둘기 다음날 아침 먹고 약간 그런 느낌? 어찌 보면 지방 같기도 하고 서울 같기도 하면서, 그래서 은평구가 연령대가 다양해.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이 정도면 은평구청에서 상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여기 보면 이제 전형적인 그냥 술상권이야. 일 층 닭갈비, 이 층 선술집, 삼 층 방탈출. <laughs> 딱 전형적인, 그지? 어. 은평구라 땅이 되게 쌀 것 같은데 이렇게 상권이 밀집돼 있는 데는 만만치가 않아요. 굳이 비유를 하자면 뱀의 머리라고 할 수 있지. 땅값이 이런 데는 뭐 평당 일억도 합니다.
여기에 또 재밌는 필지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대지가 백삼십오 평, 되게 커요. 이제 이십일 년도에 평당 사천이백만 원에 누가 샀거든요. 원래 멀쩡히 있던 상가 건물을 부수고 지금 나대지 상태로 이 년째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유하면서 지금 여기 주차장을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
너무 근데 주차장을 잘 만들어 놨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치? 지금 한 시간에 육천 원이거든? 근데 보통 열 개만 찬다고 하면 육만 원이야, 한 시간에. 그럼 하루에 한 열 시간 정도 찬다고 하면 육십만 원.
삼십 일이면 천팔백.
천팔백.
지금 그렇게 대충 계산했잖아요.
어.
기가 막히게 한 사 퍼센트대 수익률이 나오는데요.
어. 아, 진짜?
아니 이게 오십칠억에 샀어요. 취득세랑 멸실한 비용 따지면은 뭐 육십억에서 육십일억 이렇게 들었겠죠? 근데 아까 계산한 게 한 달에 천팔백?
한 천팔백에서 한 이천?
그럼 그러면은 연 이억에서 이억 오천 나오잖아요. 딱 역산하면 <laughs> 사 퍼센트 나오거든요.
주차가 많을 것 같은데, 수요가?
밤에는 좀 많을 것 같고 확실히.
그치?
예.
아니, 직장 다니다가 휴직하고 뭐가 좋아?
일단 애들이랑 좀 시간 많이 보낼 수 있는 거, 그것도 좋은 것 같고, 내가 원하는 대로 시간 컨트롤 할 수 있는 거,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집중해야 될 일이 있거나 강의를 듣거나 뭐 그런 것들 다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그 부분이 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단점은?
단점, 약간의 불안감? 아직은 이제 돈을 잘 벌고 있지 못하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장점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음. 지금 우리가 이제 새로 생긴 스타벅스에 가고 있는데 더 북한산점이라고 서울에 있는 스타벅스 중에 view가 제일 좋대. 나도 인스타에서 봤는데 일단 주문하는 데까지 삼십 분, 주문하고 커피 나오는데 삼십 분. 근데 몰라, 지금 평일 낮 시간이에요. 지금 가도 아마 사람이 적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사실은 내가 이런 데 가보고 싶은 데가 있을 때 경쟁이 좀 덜한 시간에 갈 수 있다는 거. 야, 일단 마당이 있으니까 좋네.
자체적으로 공원화를 해놨네요.
여긴 대지가 몇 평이야?
대지 칠백구십오 평, 개발 제한 구역에 어떻게 지었을까요?
개발제한구역인데 여기는 우리 용진이 형이 하니까 얼마에 샀을까? 팔백 평이면 한 오백만 원?
사십억에 샀네요. 평당 오백.
그지?
평당 오백.
어. 그럼 자, 정리할게요. 원가, 땅값 사십억에 공사비 삼사십억, 거기에 부대비용 십억 이상, 그래서 원가는 구십억.
삼십억.
여기 일매출 천만 원으로 봤을 때 일매출, 그리고 순이익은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봤을 때 수익률은 십이 퍼센트.
원, 네, 했을 때.
어. 근데 그게 최소일 것 같고요. 더 벌 것 같습니다. 주차비 수익 있죠. 디저트 팔죠. 굿즈 팔죠. 뭐 이런 게 있으니까 뭐 훨씬 더 벌 것 같고요.
어. 십이 퍼센트를 했는데 이걸 오 퍼센트에 매각한다고 했을 때 얼마에 그럼 사야 돼?
오 퍼센트 수익률로 하면 이백십억에 매각 가능합니다.
이백십억에. 한 이백억만 더 모으면 살 수 있겠다, 그죠?
근데 여기 앞에 지금 조경시설 있잖아요. 여기는 법인 땅이 아니에요. 다 개인 땅이에요. 찢어져 있어요. 그 필지가 막.
아, 그럼 월세를 받나 보다.
그 지료 내고 자기들이 꾸미고 같이 쓰는 것 같아요.
어. 아, 스타벅스 관계자 보고 있으면 저 새끼 헛소리 하네 이럴 거야 아마. 옥상 한번 올라가 볼까?
네.
야, 야, 여기가
여기가 브이아이피석이네. 아, 나이가 들어나. 이제 이런 거 보면 이렇게 좋지.
평일 두 시인데 주차 자리가 없고 사람이 만석이에요. 주말에 오면 난리 납니다, 여기. 아, 북한산점이 사람이 많아가지고 그냥 다른 근처 스타벅스로 와가지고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커피 맛은 다 똑같아요, 어차피. 오늘 은평구를 둘러봤는데 개인적으로 이 동네 자체는 좋아해. 내가 살았던 데고 사람 냄새 나고 뭐 이렇게 산도 가깝고 좋은데 투자자로서는 돈이 있으면 강남으로 가라.
아.
아, 자기 자금에 맞게 투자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저희는 일단 급하게 찍어봤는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